무슨 일인가, 늑대?
그리핀 의뢰 때문에 바빴습니다.
그리고
준비됐습니다. 지체할 것 없이 기습하기 좋은 장소를 찾아보죠.
벌써 골라놨지. 개울 반대편에 작은 논밭이 있어. 공간도 넉넉하고 말과는 멀어서 방해할 사람도 없을 거야.
좋군요. 거기 개울에 금빛 일렁이는 논밭 멋지군요. 매복하기도 좋고.
내가 원래 잘 골라. 준비됐나?
시작하시죠. 바람이 적당하니 냄새도 빨리 퍼질 겁니다.
기다리기만 하면 되겠군. 갈까? 저 자작나무 그늘에서 쭈그리고 있자고.
예니퍼를 찾은 뒤엔 뭘 할 생각이십니까? 의뢰라도 받으실 겁니까?
케어 모헨으로 갈 생각이네.
월동 준비는 좀 이르지 않습니까?
그래, 눈이 오려면 한참 멀었지. 난 그게 걱정이야. 닐프가드 군이 동쪽 폰타르강을 건넜어. 케어 모헨에서 겨우 일주일 거리네. 만약 눈이 산길을 덮기 전에 놈들이 계곡에 닿는다면 길을 덮어놔야 될 거야. 감춰놔야지. 월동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자네 이번 겨울엔 오나?
그럴지도요. 손님과 함께.
들리는가? 가깝군.
따뜻하게 맞아줘야겠군요.
잠깐, 받게.
이건 뭐죠?
네가 돌아다니는 동안 카드 게임에서 땄어. 유용할지도 모르지.
위쳐가 석궁을요, 전통을 어기는 겁니까?
됐고, 그리핀이나 잡자고. 조심해!
덤벼! 끝내볼까?
나쁘지 않아. 개선할 점이 몇 군데 보이긴 해도.
사람은 평생 배우는 법이죠.
위쳐는 아니야. 오래 살고 싶다면 말이지. 얘기는 나중에 하고 말을 준비할 테니 그리핀의 머리를 들고 가게. 여관에서 만나세.
이게 대체 뭔가?
호밀입니다요.
내가 장님이나 머저리같이 보여? 이건 썩었잖아!
몰랐습니다.
내 호의를 이런 식으로 돌려주는군. 군법 제2조 3항. 결함 있는 물건을 전달할 시 태형 15대에 처한다. 집행하도록!
안 돼요, 안 돼! 제발!
뭐야?
사람 좋은 척하는 건 이제 끝인가?
연기가 아니었어. 내 호의를 깔보고 침을 뱉은 건 바로 저자들이네.
당신이 저들이 사랑하던 사람들을 죽였잖아.
헤, 정의로운 척은 너라면 안 그랬을 것 같나?
난 그 입장에 서지 않았겠지.
여기 온 이유나 말해.
네가 말한 의뢰는 완료했어. 이제 네 차례야. 예니퍼는 어디로 갔어?
비지마.
말 타고 고작 하루 거리라. 그리 코앞이면 그냥 말해줄 만도 하지 않았나?
그래. 그랬다면 그리핀은 아직 살아있었겠지. 나도 얻는 게 있어야지. 잠깐! 거래는 아직 안 끝났다. 돈을 받게. 충분한 보상을 받지 못했다고 떠들고 다니기라도 하면 곤란하지 않나.
예니퍼는 비지마에 있습니다. 거기 친구들이 있으니. 왜 그러세요?
보게 골치 아파지겠군.
누굽니까?
주민들 테메리아를 위하여를 외치며 7잔이나 마셨네.
닐프가드 사람은 없잖아요.
다른 상대를 찾겠지. 여행에 필요한 물건을 산 뒤 여길 떠나도록 하세. 게롤트, 끼어들지 말게. 이번만큼은.
백합 문장은 어딨죠?
내렸어요.
내렸다고? 대신 황금 태양을 걸려고?
테메리아의 문장을 걸면 놈들이 와서 술집을 태워버릴 거예요.
소문이 진짠가 봐. 제국놈들이 좋지? 걔들한테 대준다며?
못 들은 걸로 할게요. 많이 흥분한 것 같으니까.
뭘 못 들어, 이 씨발년아. 내 동생이 수녀원에서 개처럼 끌려나와 목이 매달렸어. 놈들이 뭐랬는지 알아? 닐프가드는 미신을 안 믿는데 신의 분노가 안 무섭대. 네 애새끼 탯줄에 목 걸려 뒤질 뻔한 거 누가 살렸어? 애니잖아. 애니 아니었으면 네 아들놈은 죽었어.
이러지 마요.
신이 두렵지도 않아. 천벌이나 받아라 이 씨발년아. 이건 나!
이 메달 알아보겠나? 무슨 뜻인지 알 테지. 물러서.
괜찮소?
테메리아 왕을 죽인 게 위쳐라던데.
사실이냐?
황제가 너희한테 뭘 약속한 거지? 엘프처럼 땅이라도 준다던가?
여기서 나가라.
우리가 여기서 왜 나가? 너희도 나갈 생각 마라.
그냥 가긴 글렀네.
그렇겠군요.
안 돼! 뭐야?
괜찮아, 끝났소.
건드리지 마. 저리 가!
저 사람 얼굴 봤어?
가세요. 다시는 돌아오지 말고.
이래서 개입하지 말자고 했거늘. 자, 가세나.
방금 그건 그냥 말려든 거야.
핑계는 핑계는. 어쩜 하나도 안 변했을까.
옌? 어떻게?
보고를 받았어. 백색과수원의 위쳐가 나타나 날 찾고 있다고. 너일 줄 알았지. 많이 보고 싶었나 봐. 네가 날 찾아내길 기다리는 것도 재미있었겠지만 알잖아. 내가 인내심은 좀 별로인 거. 보니까 좋네, 게롤트. 근데 끌어안기엔 옷이 너무 피투성이다.
미안해. 일이 좀 있었어. 솔직히 이런 식으로 만나게 되는 건 상상도 못했는데.
어떻게 상상했는데?
닐프가드의 호의를 받으며 나타날 줄은 몰랐지. 오해하지 말고 듣게, 예니퍼. 만난 건 정말 반갑지만 이 상황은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군.
설명해 드릴게요. 비지마에서. 말을 준비하세요.
지난 반년을 안장 위에서 보냈대도 과언이 아니야. 2년 만에 만났는데 잠깐이라도 좀.
그럴 시간이 없어. 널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 게롤트. 기다리게 해서 좋을 거 없는 사람이고. 에미르바 엠레이스 황제. 가까운 사람들은 적들의 무덤 위에서 춤추는 하얀 불꽃이라 부르기도 하지.
난 그렇게 부를 일은 없겠네. 마지막으로 만났을 때 나를 죽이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래. 이젠 너에게 제안을 하나 하려 하고.
제안인가 아님 강요인가?
전 받아들였어요. 제 선택으로.
좋아. 뭔지 한번 들어보고 싶군.
닐프가드의 황제이자 메틴나, 에빙, 게메라의 영주이며 나자이르와 비코바로의 군주인 그분이 정말 기뻐하시겠네.
어쩌실 겁니까?
난 반대 방향으로 가겠네. 보아하니 황제가 나까지 초대한 것 같진 않군. 케어모엔에서 할 일도 있고 말이야. 기억하지?
네, 기억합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다시 뵙죠.
그 말은 어때? 빨라?
그럭저럭. 말은 왜?
가능한 한 빨리 도시의 두꺼운 성벽 안으로 들어가고 싶거든.
저기, 얼마 전에 네가 꿈에 나왔어.
저런, 또 얼마나 은큼했을까?
초반엔 그랬지. 그런데
그런데?
어떻게 놈들이?
내일 얘기하자. 알았지? 황제를 알현한 다음에.
충분하겠군요.
에미르가 깨끗한지 확인하래.
황제 폐하를 칭호로 일컬으십시오. 존함은 입에 담지 마셔야 합니다. 이제 베르질에 착석하십시오.
어쩌라는 거야?
의자 말입니다. 글래드윈, 이제 면도하게 구렛나룻은 3cm로.
내 수염이 어때서 더 품이 있어 보이지 않나?
그렇지요. 하지만 우아함을 경감시키기도 합니다. 닐프가드에서는 수염을 볼썽사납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그 수염에 이가 들끓는다면요.
노숙한 지 꽤 되긴 했지. 좋아, 마음대로 해.
머리를 뒤로 젖히고 가만히 계십시오.
진행 상황은 어떻지? 접견 준비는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는가?
네, 장군님. 접견에 부족하지 않도록 준비 중입니다.
이번엔 누구야? 또 다른 이발사신가?
아니, 알바사단의 지휘관 모르브란 부이스다. 예니퍼를 호위한 병사들은 모두 내 부하들이었지. 그래, 과거형이지. 그들 중 누구도 비지마로 돌아오지 못했으니까. 어제 일이 정말 궁금하군. 어쩌면 자네가 자세히 말해줄 수 있지 않을까. 시간도 있고 마침 목에 칼도 겨누고 있군 그래.
와일드 헌트였네.
밤하늘을 가로질러 달리는 악령 기병 말인가. 말하기 좋아하는 농민들이 떠들어대는 전쟁의 징조. 내가 그 말을 믿을 것 같나?
솔직히 믿든 말든 알 바 아니야.
북부인이란. 너희를 씻기고 면도하고 옷을 입혀줄 수는 있겠지만 예를 가르치는 건 참 어렵단 말이야.
그래, 나도 만나서 반갑다.
끝났습니다. 결 반대 방향으로 한 번 더 밀까요?
아니, 성미가 고약한 녀석 같은데 꾸며봐야 소용이 있겠나. 잘 있게 위쳐. 아니, 그보다는 곧 만나지.
좋습니다. 이제 착의하시지요. 안타깝게도 정확한 치수를 받지 못해서 말이죠. 혹여 옷이 쓸리면 재단사가 수선할 겁니다.
내 옷은 어디 있지?
진작에 세탁부에게 보냈습니다. 세탁하고 풀을 먹여 접견 후에 돌려드리죠. 신사분께서는 복장을 고르신 뒤에 말씀해 주십시오. 흑색이 잘 어울리는군요. 그 의복이 마음에 드십니까?
난 더블릿에 칼만 짊어진다면 더 바랄 게 없는데. 어쩌겠나, 여긴 닐프가드인걸.
네?
아니야. 다음은 뭔가 코에 분칠이라도 하나?
괜찮습니다. 안색은 이미 충분히 하얗습니다. 신사분께서는 북부와 남부의 지배자 앞에 서야 합니다. 인사법을 알고 계신지 확인해야 하겠군요.
그렇게 해.
잘 보십시오. 다리는 뻗고 손은 평평하게, 머리는 숙이고 턱을 가슴에 댑니다. 이제 연습해 보시지요.
부드러움과 우아함은 없지만 우리는 북부인들에게 큰 기대를 하지 않습니다. 신사분께서는 요청받았을 시에만 올바른 호칭을 사용하여 황제 폐하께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위대하고 고귀하신 우리 폐하,
신사분께서는 농담이 심하시군요. 혹여 황제 폐하께 무례를 범할까 두렵습니다. 폐하가 적절합니다. 크고 또렷하게 존경을 담아 말씀하십시오. 임그리미 앱 아르케어자 데이스웨 나다닌 카른 에프 모르보트 에미르바르 에미레스 어서요.
폐하를 아련합니다.
아레 에프도 오르그.
네벨리안 남행 바끈 바보트. 네가 머리를 숙이기도 하는구나.
시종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친구니까요. 옛 시절의 추억이나 떠올리자고 절 부르신 건 아닐 테고.
조용. 나의 딸 시릴라가 돌아왔다. 그리고 위험에 처해 있지. 와일드 헌트가 쫓고 있네. 그 아이를 찾아 내게 데려오거라.
막대한 병력을 거느리지 않으셨습니까? 2만, 3만? 왜 접니까?
그 아이가 널 신뢰하기 때문이지.
예, 맞습니다. 그러니 시리를 찾는 이유도 말씀해 주시죠. 이제 와서 아비노릇 하려는 건 아닐 테고.
국가적 이유 때문이다. 지당하게도. 농짓거리는 그만. 넌 내 제안을 거절할 수 없다. 관례상 의뢰에서 받는 것에는 비할 수 없는 돈을 지불할 것이니 물론 너에겐 다른 구실 또한 있겠지만.
공기는 됐고 정보를 주시죠. 시리는 흔적을 거의 남기지 않아 찾기 어려울 겁니다.
내 첩보 부대가 도울 거다. 그들을 이용하고 필요하다면 내 병사를 사용하도록. 나머지는 예니퍼에게 듣거라. 아련은 끝났다. 메레리드! 소서리스에게 데려가라.
게롤트, 튜닉도 잘 어울리네. 새로운 느낌인데?
아, 벗고 싶어 죽겠어.
다른 상황에서 그 말을 들었다면 참기 힘들었겠어. 하지만 상황이 상황이니 지금은 처리해야 할 일이 있어. 이제 내가 왜 에미르의 궁정에 있는지 알겠지?
그래, 이제 우린 한 배를 탄 것 같군. 시리가 정말 돌아온 거야? 에미르가 잘못 알았을 가능성은 없나?
봐. 시리의 초상화를 만들었어. 우리 요원들 말을 토대로 그린 거야. 우리 꼬마 위쳐가 벌써 아가씨가 다 됐어.
참, 많이 컸네.
케어모헨에서 같이 지낸 게 벌써 오래전이니까. 정말 많이 변했지.
넌 그대로야, 똑같아.
너의 그 어색한 칭찬이 정말 그리웠어. 그래도 지금은 시리한테 집중하자.
그래, 에미르는 와일드 헌트가 시리를 쫓고 있다고 했어. 어제 그 일이 없었다면 믿기 힘들었을 테지. 어떻게 우리를 찾아낸 거야?
나 때문이야. 내가 몇 달간 시리를 찾아다녔어. 위치 추적 주문에 동물 창자점에 풍수지리에 정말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와일드 헌트가 그걸 감지하고 날 추적할 수도 있다는 건 알았지만 잘 숨긴 줄 알았는데.
꼬리가 잡힌 모양이로군.
그래, 얼마 전부터 놈들이 내 뒤에 따라붙은 걸 느낄 수 있었어. 너나 에미르의 군사가 아니었다면 분명 놈들에게 잡혔을 테지. 그런 위험을 더는 감수할 수 없었어. 이제 마법은 집어치우고 발로 뛸 수밖에 없게 된 거야. 그리고 그건 네가 최고잖아. 시리를 찾아야 돼, 게롤트. 와일드 헌트보다 먼저.
와일드 헌트가 시리한테 뭘 원하는 거지?
게롤트, 내가 어떻게 알아? 나도 주소만 알면 편지라도 써서 묻고 싶은데. 나도 아무것도 몰라. 그래도 분명 혈통과 관련됐을 거야. 시리의 재능에. 헌트가 그 재능을 가지고 뭘 하려는 건지는 난 솔직히 생각하고 싶지도 않아.
시리가 정확히 어디에서 목격됐지?
두 곳이야. 벨렌과 노비그라드. 벨렌에 있는 흔적이 가장 확실해. 거길 먼저 들르는 게 좋을 거야. 교차로의 여관에서 핸드릭이란 이름의 상인을 찾아. 황제의 요원이니까 쉽게 접촉할 수 있을 거야.
그냥 가서 물어보면 돼? 암호 같은 건 없나?
그런 거 없어. 미안하게 됐네. 비밀 요원에 대해 무슨 귀여운 환상 같은 거라도 있었나 봐. 반대로 노비그라드에 있는 정보는 전부 확인되지 않은 것뿐이야. 대신 우릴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지.
트리스 메리골드. 중앙광장에 아늑한 거처를 마련한 것 같더라.
날 보면 정말 좋아하겠어. 넌 어쩌려고 뭘 할 생각이야?
난 스켈리게로 갈 거야. 거기서 마법 폭발이 일어나서 숲 절반을 날려버렸어. 시리와 관련이 있다는 느낌이 들어. 케어트롤드에 있을 테니까 뭔가 알아내면 그쪽으로 와.
하나만 물어볼게. 왜 연락 안 한 거야? 내가 필요 없던 거야? 보고 싶지도 않았나?
너희 사이를 망치기 싫었어. 트리스랑 잘 만난다고 들었거든.
이엔, 난 기억을 잃었었어.
정말? 그게 네 핑계인 거야? 그만하자, 어? 내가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라는 둥, 날 얼마나 사랑하는지 깨닫게 됐다는 둥, 그런 소리 아무것도 듣고 싶지 않으니까.
그럼 여기서 또 헤어져야겠네. 마음에 들진 않아도 어쩔 수 없겠지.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 맞아. 그럼 공간이동으로 바로 벨렌까지 데려다 줄까?
아니, 괜찮아. 말을 타고 갈게. 먼저 옷부터 좀 갈아입고.
편한 대로 해. 아, 그리고 검은 벨벳 정말 잘 어울리네. 멋있어.
그래? 그럼 갑옷에 벨벳을 덧대는 것도 괜찮겠는데. 행운을 빌어, 이엔.
너도. 그리고 베스미어와 들판을 헤매는 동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갔는지 궁금하면 저기 있는 바 아트레 대사랑 얘기해봐. 그리고 게롤트, 물론 전쟁이 한창이지만 영웅 행세는 하지마. 알았지? 그냥 단서만 확보해서 나한테 와. 다치지 말고. 기다리고 있을게.
게롤트는 예니퍼를 만나 만족했지만 비지마에는 더 중요한 일이 있었다. 시릴라가 긴 여정 끝에 돌아왔으며 위험에 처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게롤트는 황제의 명령과 예니퍼의 요청으로 그녀를 찾아 나섰다.